살후신경 말씀 예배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이백오십구 장 찬양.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잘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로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믿음을 조롱하는 세상과 기세를 더해가는 이단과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불신자들에게는 주님의 강림하심이 멸망이지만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구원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에 더욱 깨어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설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 저희들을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아버지 정치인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 드리올진대 한반도의 평화, 세계의 평화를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여러 가지 전쟁, 아버지 전쟁의 징후들을 없애주시고 또 전쟁이 속히 끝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북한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져온 이렇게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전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날마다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날로 전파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전도할 때 저희들이 열매 맺고 결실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환우분들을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덮으셔서 아버지 깨끗하게 치료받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심을 날마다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신을 날마다 아버지 바라보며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고쳐나가며 그래서 주님의 일꾼으로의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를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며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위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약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군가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 해도 두려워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미혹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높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강림하셔서 불법의 사람을 폐하시고 폐하실 것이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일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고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주님의 재림은 곧 성도들이 주 앞에 모이는 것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 중에는 주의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듣고 두려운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주님의 심판을 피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도래의 날을 두려워해야 할 자들은 믿는 우리 성도들이 아니라 주님을 믿지 않고 또 주님과 그 성도들을 박해한 저 불신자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도래의 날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삼 절이죠. 시작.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짓 교사들에게 임한 영이 성령인지 악한 영인지 분별하지 않으므로 심각한 오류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일수록 그것이 성령에 속한 일인지 사단에 속한 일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대적하는 죄의 세력을 지도한 자로서 마지막 때에 등장하리라고 예언된 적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이죠. 본절은 그리스도가 이미 재림하셨다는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말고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안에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도 말씀하고 있죠. 그래 어떤 미혹하는 가르침에도 동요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당시 데살로니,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어서 신앙의 균형을 잃고 지나친 현실 도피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또한 심판을 두려워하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그들을 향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짐으로 정상적이고 안정된 신앙생활을 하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분별의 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이죠. 시작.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여기서 대적하는 자라고 하는 말은 배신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죠. 근데 이 말은 종종 사단에게 적용되는 단어라는 것이죠. 숭배, 숭배함을 받는 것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종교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확실히 알지 못하고 섬기는 대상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신을 하나님이라 말하는 것은 적그리스도는 교만이 크게 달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미혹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필요한 것은 영분별의 은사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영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나의 행동에 대해서도 역시 어, 과연 사단인지 또 성령에 의해서 행동한 말과 언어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이죠. 시작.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데살로니가의 거짓 교사들은 성령으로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심지어 바울이 가르친 말과 편지조차도 자신들의 거짓 교훈을 뒷받침한다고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전에 가르쳤던 말씀의 교훈을 상기시켜줄 필요를 느꼈다는 겁니다. 사단에게 유혹을 당하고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된 것도 결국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마음에 새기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중요한 교훈일수록 반복해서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옳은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사단의 유혹에 결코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육 절이죠. 시작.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여 하는 것이 있을 것을 아나니.
여기서 그는 물론 불법의 사람 곧 세상의 마지막 때에 나타날 한 특별한 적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따라서 본절은 적그리스도가 지금 그의 출현을 막는 자로 인해 나타나지 못하고 있음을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짓 교사들의 주장이 명백한 거짓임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지시키는 의미가 있는 말씀이죠. 여기서 막는 자라는 말은 모든 사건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경륜 안에 일어나는 측면을 강조하고 있다면 하나님으로 볼 수 있는 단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이죠. 시작.
불법의 기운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본절은 사단의 세력이 이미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또 하나님께서 불법의 사람 곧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일시적으로 막고 계시며 사단의 세력조차도 하나님의 허락하에서만 활동할 수 있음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사단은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지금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음을 깨달아 여러분 정신을 차리시고 깨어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이죠. 시작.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쾌하시리라.
여기서 그때에서 때라고 하는 말은 막는 것이 사라질 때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즉 막는 자가 떠날 바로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종말에 나타날 불법의 사람 곧 적그리스도의 최후는 멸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이죠. 시작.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본절 말씀대로 적그리스도는 사단의 역사를 힘입어 사다, 사라, 사라, 사단들이 사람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존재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등장하고 있음을 인지해야 됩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성도들 미혹하여 복음에서 떠나게 하는 일들을 지금도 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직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적그리스도보다 사람들을 미혹하는 현상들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사단 숭배 현상입니다. 사단이 된 루시퍼를 숭배하는 종교가 옛날부터 등장해 있고 지금은 매우 활동적으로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단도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단으로 또 사이비 종교로 흘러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이죠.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의 배도와 우상 숭배를 용납하신 이유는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악한 세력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활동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도 오늘 본절에서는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에 미혹되지 마시고 사단의 영인지 또 성령인지 분별하여 신앙생활에서 승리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재림이 가까웠음을 우리는 인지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음으로 말미암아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미혹에 넘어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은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지 않았고 말씀을 온전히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거짓 교사들에 넘어갔던 사람들은 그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를 그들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넘어갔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생각하는 것들, 또한 우리의 어, 행동 하나하나 하나님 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인지 악한 사단의 역사인지를 분별해내서 오직 성령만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활동도 하나님은 주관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성령님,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늘 배우고 익히고 또 묵상하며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세지말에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삶을 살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